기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전자파 인증, 그 국립전파연구원에서 나온 템플릿을 한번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방송통신기자재 전기용품에 대해서 전자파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전자파로부터 안전한 아이씨티 기기에 대한 이용 환경을 조성한다. 그래서 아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가는 그 내용인 것 같은데요. 국립전파연구원은 천구백이십육 년 효율적인 전파관리와 새로운 주파수 이용 기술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 설립되었으며, 과기정통부 소속으로 방송통신 전파기술의 경쟁력 강화와 전파자원의 효율적 이용, 안전한 전파 이용 환경 조성과 아이씨티 국가표준의 재개정 그리고 국제표준 활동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방송통신 기자재를 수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점, 검사 대상 확인 절차. 검사 대상, 해외에서 수입하는 방송통신 기자재, 전기용품 등 아이씨 제품은 검사를 하는 거고, 방송통신 기자재 등의 적합성에 관한 고시, 국립전파연구원에서 이제 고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외국에서 어 이렇게 그 방송통신에 대한 기자재를 들어오는 경우 이게 그 전자파에 대한 유해성을 보기 위해서 사전에 방송통신 그 관련된 기자재에 대한 전기용품에 대해서는 사전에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이제 제품들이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검사 절차는 각 세관에서 이제 통관 전에 전파 인증의 여부를 해야 되는 거고, 케이씨 표시 부착 여부 등을 검사하고 통관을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파 인증을 받은 기자재가 있고 미인증 기자재가 있고 면제가 있는 거죠. 크게 세 개. 인증을 받은 거, 인증을 미인증한 거, 면제 대상인 거, 크게 세 가지 있다는 거. 그래서 각각에 보겠습니다. 어, 인증을 받은 거는 인증을 받은 거는 시험 성적서, 엠알에이 등 시험 성적서 있을 거고요. 엠알에이는 국가 간에 상호 인정하는 것으로서 일 단계 국가가 미국, 캐나다, 이유, 베트남, 칠레고 이 단계가 이제 캐나다, 캐나다인데 예, 이렇게 서로 인정을 받은 거는 서로를 가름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있어서 이제 적합을 하면은 이제 바로 들어오는 거고, 여기서 이제 부적합이 되면은 통관 보류를 해서 이와 관련된 시정 조치로 다시 폐기하는 거죠. 미인증된 거는 어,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제 반송해서 폐기하거나 사전 통관 신청을 하고 사전 통관의 신청을 하, 확인, 어, 서류를 확인해서 통관 절차를 해서 육십 일 이내에 적합성을 평가합니다. 면제 대상 기자재는 전파 인증에 대한 면제 신청을 하는 거고요. 전파법 시행령 어, 육의 이에 해당하는 거죠. 면제 신청 제출 서류를 확인해서 바로 이제 적합하면 통관하고 부적합하면은 이제 시정 조치하는 건데, 어, 여긴 법면적인 내용이고 그 다음 장이 좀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통신 기자재에 대한 전기용품에 대해서는 적합성 평가, 케이씨 인증이란 걸 해야 되는데요. 방송통신 기자재 등은 전자파로부터 국민의 안전과 기기 간의 간혼, 간섭, 혼섭, 간원 간섭 예방을 위하여 적합성 평가, 케이씨 전파 인증을 받도록 법적으로 부과되는 것으로, 사업자는 방송통신 기자재 등을 제조, 판매하거나 수입하는 경우 기술 기준에 따라, 기술 기준과 기술 표준이 있죠. 우리가 기술 기준에 따라 제품이 제조되었는지 시험을 통해 전파 인증을 받아야 한다. 그래서 이거는 전파법 제오십팔 조 이에 방송통신 기자재 등에 대한 적합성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적합성 평가를 받아야 하는 제품은 유선기기, 전화기, 모뎀, 팩시밀리, 정보기기, 피씨, 프린터, 디지털 카메라, 무선기기, 휴대폰 무선랜, 무선 조, 조정용 완구, 전기기기, 세탁기, 전자레인지, 청소기, 전동기기, 모터 사용용 완구류, 전동 자동, 자전거, 스쿠터, 조명기기, 엘이디 등 기구. 그래서 적합성 표시가 없는 제품인 경우 적합성 표시 케이씨가 없는 것은 국립전파연구원에 신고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적합성 평가를 받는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불법 제품과 달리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거고, 어, 전자파 영향에 대한 안심할 수 있, 있는지를 보는 거고, 주변 기기의 간섭 오작동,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우리나라에서 쓰는 것들이 있는데 간섭이나 오작동에 대한 피해를 막기 위해서 사전에 이제 시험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마크, 예, 한번 그릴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품 인증 마크가 부착된다. 케이씨, K랑 C랑 같이 있죠. 이게 K, 요 안에 C가 있는 거죠. 케이씨. 그래서 상호 적고, 기자재 명칭 적고, 모델명 적고, 제조 원인 국가번호 적어서 요렇게 표시 나간다. 그래서 이게 아닌 데는 이렇게 신고하는 거고요. 적합성 평가를 하지 않고 판매 대여한 자는, 어, 목적으로 한, 진열, 보관, 운송 등을 한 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전파법 구십 조에 의해서 과태료가 삼백만 원 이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는 앞에도 중요하지만 적합성 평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신청은, 어, 사업자는 방송통신 기자재, 전기용품 등 아이씨티 제품에 대한 설계 단계부터 기술 기준을 적용하고 제품을 판매하기 전에 적합성 평가를 케이씨 인증 신청합니다. 그래서 고시의 분류 기준에 따라 적합 인정 또는 적합 등록으로 신청하고, 신기술 제품 등의 기술 기준이 없는 경우 잠정 인증을 한다. 세 가지죠. 어, 적합 등록 신청 또는 신기술의 기술 기준이 없는 경우 잠정 등록 신청한다. 그래서 음, 국립전파연구원 전파인증센터는 인천에 있는 거고, 적합성 평가에 대한 위반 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예. 그래서 요 관련된 법.
예, 전파법 오십팔 조 사, 어, 팔십사 조, 팔십육 조, 구십 조에 의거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핵심인 거는 여기 적합 인증, 적합 등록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적합 인증은 제품의 시험 서류를 거쳐 인증서를 교부하고, 적합 등록은 시험 후 서류 심사 없이 바로 필증 교부합니다. 그래서 적합 인증, 저는 적합 인증 사람이라 생각했고요. 적합 등록, 적합 등록 그래서 바로 시험 후 심사 없이 등록한다. 그래서 적합 인증, 지정 시험기관에서 시험을 하고 인증 신청을 해서 인증 심사를 거쳐서 적합 인증서를 교부한다. 그래서 주로 휴대폰이나 전화 교환기 등이 해당이 된다. 전파법 인증센터고요. 적합 등록은 지정 시험기관이 있고 이제 자가시험이 있는데, 지정 시험기관에 시험을 해서 등록을 하고 심사 절차가 없습니다. 여기 공통된 거는 적합 등록은 심사 절차가 별도로 없는 거고, 적합 인증은 인증 심사를 해야 되는 거고, 전파법 인증센터에 대해서. 그래서 적합 등록 필증을 교부를 하고 하는 건데, 주로 해당하는 게 컴퓨터, 모니터, 전기기기, 조명기기, 여기는 계측기, 산업용 플랜트 설비, 산업용 컴퓨터 등에서 적합 등록과 적합 인증이 있다. 그래서 자, 적합 음, 등록은 지정기관에서 시험하거나 자기 시험을 하는 부분이 있는 거고, 이렇게 적합 인증은 인증시험에서 시험센터에서 시험을 통과해만 쓰는 거고, 해당되는 게 가장 우리가 많이 쓰는 휴대폰이라든지 전화 교환기 등이 해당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해서 전체적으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케이씨 인증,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인증 받은 거랑 미인증된 거랑 구분하셔야 되는 거고, 어, 여기 해당되는 적합성을 받아야 하는 제품, 그리고 케이씨 인증, 그 다음에 절차, 요 정도에서 전체적으로 그 정리해서 이게 뭐 최소한 십 점짜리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다시 그 정리 드리면 요 대당 기기, 여기 케이씨 인증, 적합 등록과 적합 인증에 대해서 구분해서 쓸 수 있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